요셉을 예수님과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작은 예수 요셉이라 합니다. 요셉과 예수님의 닮은 점은 5가지입니다. 첫째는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가서 애굽의 종살이로 갔습니다. 예수님은 제자에게 팔려서 십자가형을 지게 됐습니다. 요셉이 팔린 값은 은 20냥, 예수님이 팔린 값은 은 30냥입니다. 값의 차이가 있는 것은 20냥에서 30냥으로 오른 것을 인플레라 그럽니다. 세월이 지나면 인플레가 있게 마련이지요. 두 번째는 요셉은 종으로 팔려갔어도 그 집에 복을 내렸고 감옥에 갇혀서도 옥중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이 미치게 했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에게 복을 내리시는 축복의 근원이었습니다. 셋째로 요셉은 정치범 감옥소, 그 시절에 왕의 죄수, 요즘 말하면 반체제 인사들의 감옥입니다. 그 감옥에 갇히면 당대 왕이 죽어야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됩니다. 기한도 없는 종신형이지요. 왕의 죄수들이 왕궁 밑에 바위를 파서 거기에 감옥을 만들어서 왕이 죽을 때까지 햇빛을 보지 못합니다. 무덤과 같은 감옥이지요. 거기서 어느 날 구해져서 총리 자리에 올랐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묻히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영광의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네 번째는 요셉의 일생에 허물과 약점이 없습니다.
요셉은 평생에 많은 사람을 살리고 구하고 가는 곳마다 복을 내리면서 한 건도 약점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라 하지만은 창세기 12장에서 22장 사이에 아브라함의 일생에서 세 번의 큰 실수가 있었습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도 큰 실수가 있었습니다. 다윗을 위대한 왕이라 그러지만은 파렴치범에 해당하는 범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런 허물이 없습니다. 그 점에서 흠과 티가 없으신 예수님과 닮은 점이라 해서 구약의 예수, 작은 예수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요셉과 예수님의 닮은 점은 요셉은 그 중동 지방에 혹심한 7년 가뭄이 와서 수많은 백성들이 굶어 죽게 되었을 때에 탁월한 경제 정책으로 많은 백성을 살렸습니다. 그 점이 차원은 다르지만은 예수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신 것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일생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질에 대하여 생각할 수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37장 18절 19절에 보면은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미워해서, 왜냐? 요셉의 아버지 야곱과 그 어머니가 요셉이 늦게 난 아들인데다가 총명하니까 편애를 했습니다. 옷도 채소 옷을 해 입히고 늘 가까이 두고 다른 형들과 차별을 하니까 형들은 요셉을 미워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자식을 기를 때에 아무래도 똘똘한 자식은 편애를 하게 됩니다. 이 큰 우한거리를 낳게 됩니다. 형제들 간의 시샘, 질투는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모의 마음을 자식이 잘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에 편애하게 되면은 가정에 불화와 우한거리가 생깁니다.
요셉이 어릴 때에 별명이 있습니다. 37장 18절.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아버지의 편애에 대해서 상처받고 분노한 형제들이 아버지 모르게 들판에서 요셉을 없애기로 모의하면서 요셉을 별명을 불렀습니다. 19절 말씀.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꿈쟁이입니다. 꿈쟁이. 꿈쟁이가 온다. 영어 성경에는 dreamer, 꿈꾸는 자, dreamer. 3절 말씀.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러니까 주인이 요셉의 사람 됨됨이를 알아보고 이 보통 젊은이가 아니다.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물이다. 신뢰를 하게 되고 중요한 일들을 맡기게 됐습니다. 4절 말씀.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사람의 공통된 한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철저한 신뢰의 사람. 어디서든지 살을 탐하지 않고 재물을 탐하지 아니하고 무사, 자기를 내세우지 아니하고 공평과 정직의 사람이 쓰임을 받습니다. 이 시대는 너무 요령과 술수가 너무 횡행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리석어 보이듯이 우직한 것, 미련할 정도로 정직한 것, 이것이 하나님의 쓰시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5절 말씀이 참 귀중한 복입니다. 이 말씀 읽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는 축복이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5절 말씀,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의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사람에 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은 직장에 들어가든지 학교에 교사로 가든지 정치가로 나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 사람 때문에 그 전체가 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사랑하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보디발의 집안에 복이 미쳤습니다. 여러분, 우리 창세기에 소돔 고모라 성이 왜 망했습니까? 소돔 고모라 성이 죄가 많아 망했습니까? 특별히 소돔 고모라 성은 동성애로 유명합니다. 남자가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세계 문명 역사를 살펴보면은 동성애가 왕성해지면은 멸망의 징조입니다. 그 유명한 폼페이 성이 그랬고, 로마 멸망의 시기가 그랬고, 어느 문명이든지 동성애가 왕성해지면은 그것이 멸망의 길로 시작됐다는 사인이 됩니다. 우리나라도 느닷없이 그런 동성애 바람이 불어서 왜 그렇게 그런 문제로 나라에 설왕설래를 할까? 왜 그런 문제 가지고 나라가 시끌쩍하게 될까? 우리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크리스찬들은 확고한 이 신념을 전해야 합니다. 그거는 하나의 치료받아야 될 질병이지, 그걸 가지고 인간 본성이니 저러니 하고 합법화한다는 것은 그건 합당하지 못합니다. 분명한 태도를 밝히셔야 합니다. 요셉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보디발의 집안에와 밭에, 모든 보디발의 집안에 하늘의 복이 내렸다. 참 소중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회사에 가든지 마을에 가든지 어떤 학교에 근무하시든지 여러분 때문에 그 조직, 그 기구가 복을 받게 되는 열매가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런데 참 호사다마라고 보디발의 아내가 딴 생각을 해서 요셉을 보면 자꾸 눈을 찡긋찡긋 또 안질이 나쁜 여자처럼, 응? 그래가 우리 잘해보자. 그러니까 요셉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지라 옷을 뿌리치고 도망을 쳤습니다.
그거 따를 수가 없으니까. 그로 인해서 정치범 감옥에 갇히게 됐습니다. 39장 20절입니다. 39장 20절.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어리석은 남편이 아내의 말을 듣고 의로운 사람 요셉을 의심해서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감옥에 넣었습니다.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말씀드린 대로 반체제 인사들이 갇히는 정치범 감옥에 갇혔습니다. 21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참 이상한 일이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요셉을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면 감옥에 안 갇히게 하셨을 텐데 너무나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는데 함께 하셨다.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그래서 이 본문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 요셉의 일생에 그 말이 5번 되풀이 나옵니다. 최악의 상태에서도 겉으로 보기에 가장 불행한 자리에 떨어졌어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사업이 부도가 난다, 몸에 질병이 걸렸다, 모함을 받는다, 어떤 처지에서도 요셉의 신앙의 자리에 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 확신이 있으면은 어떤 간증, 어떤 체험, 어떤 역사보다 그 이상 가는 게 없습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체험을 하고 종교 철학적으로 말해서 신인합일의 경지에 들어간 사람들에게는 세 가지 축복이 따릅니다. 그건 필수로 따릅니다. 첫째는 온몸으로 미치는 기쁨입니다. 기쁨.
그래서 헬라어 성경에는, 헬라어에는 기쁨이란 단어와 은혜란 단어가 같은 글자를 씁니다. 칼라. 기쁜 것이 은혜 받은 것이고 은혜 받으면 기쁩니다. 이 같은 단어 칼라가 기쁨도 되고 은혜도 됩니다. 그래 우리 신앙이 어느 정도인지 측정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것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기쁘면 은혜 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짜증나고 우울하고 이건 벌써 은혜에서 멀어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기쁨 충만할 수 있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입술에 찬양이 저절로 나옵니다. 은혜 받은 사람에는 자동적으로 찬양이 나옵니다. 그거 특이합니다. 그래서 시편에 하나님은 찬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 찬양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손뼉치며 찬양하면서, 그게 은혜 받은 사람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세 번째 특징이 온몸으로 드리는 감사입니다. 감사. 나무를 봐도 감사하고 송아지 봐도 감사하고 누구를 만나도 감사하고, 이 세 가지가 은혜의 경지에 들어간 사람, 신인 합일의 경지에 들어간 사람의 주어진 현상입니다. 첫째 뭐라 그랬습니까? 기쁨. 둘째 뭡니까? 찬양. 셋째 감사. 그래 요셉이 감옥 생활하면서도 그렇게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누구에 대한 원망과 시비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모든 것이 형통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것도 꿈으로 인해서 감옥에서 30세 졸지에 왕 앞에 서게 됐습니다. 왕의 꿈을 다 해석해서 남다른 총명함으로 지혜로서 왕의 앞에 섰습니다. 41장 38절 말씀. 아무도 해석하지 못하는 꿈을 요셉이 영적인 지혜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감탄을 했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나님을 모르는 바로왕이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성령에 감동된 사람. 여러분, 직장에서나 마을에서나 친구들 사이에서나 그렇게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이 사람은 영에 감동된 사람이다. 보통 사람이 아니다. 참 귀한 일이지요. 39절 말씀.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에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우리가 성경 읽을 때에 단어 하나에 대한 하나하나에 대한 의미를 꿰뚫을 필요가 있습니다. 명철과 지혜라 그랬습니다. 명철의 의미와 지혜란 의미가 다릅니다. 명철은 세상적인 통찰력입니다. 남다른 통찰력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영적 슬기로움입니다. 그 말 뜻이 차원이 다릅니다. 지혜와 명철 합쳐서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총리직에 올랐습니다. 총리직에 오른 뒤에 두 아들을 낳고서는 아들 이름을 지었는데 그 속에 요셉의 신앙 고백, 신학, 사상, 영적 통찰이 아들 이름 속에 들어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창세기 41장 50절. 30에 총리로 발탁되시니 얼마나 인기가 있었겠습니까? 명문 가정에 서로 사위 삼을라 했겠지요? 50절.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총리직에 오른 후에 결혼을 하고 아들 둘을 낳았습니다. 두 아들의 이름이 오늘의 본문이고 이 속에 우리가 추구해야 될 아주 지혜가 있습니다. 51절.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큰아들 이름이 뭐라 했습니까? 므낫세. 꼭 기억하십시다. 므낫세. 의미가 깊습니다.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과거 청산입니다. 그런데 과거에서 해방되고 끝나면은 또 차원이 다르지요. 둘째 아들을 뭐라 그랬습니까? 52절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둘째 아들 이름이 뭐이라고요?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에브라임은 미래의 번영입니다. 미래의 번영. 둘이 짝을 이루어야 됩니다. 과거에 매이면은 미래가 없어지고, 과거를 아무리 잊어도 미래가 뻗어나가지 못하면은 그냥 소인배로 떨어집니다. 에브라임, 미래의 번영입니다. 과거의 청산 므낫세, 미래의 번영 에브라임. 이 요셉이 얼마나 영적으로 탁월했던가를 알 수 있습니다. 신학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모든 점에서 요셉은 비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들의 이름을 지은 걸 보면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 우리 시대의 한국 교회나 한국 나라에 꼭 필요한 통찰력입니다. 과거를 벗어나서 미래로 뻗어나가는 번영하는 교회, 번영하는 역사, 국가를 세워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고 에브라임으로 뻗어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깊이 읽어야 되는 것이, 형이 이름이 뭡니까? 므낫세, 과거 청산이지요. 동생이 누굽니까? 미래 번영 에브라임이지요. 이게 구약 성경 중간쯤 가면은 순서가 바뀝니다. 에브라임, 므낫세로 나갑니다. 그런데 저 예언서 예레미야쯤 가면은 아예 므낫세는 없어지고 에브라임만 나옵니다. 그런 게 대한 영적 분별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적인 역사 이해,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 이해는 과거보다가 미래가 중요하다. 므낫세보다가 에브라임이 중요하다. 그래서 구약 성경 중간에 가면서 순서가 바뀌어서 에브라임, 므낫세 나가다가 뒤편에 가서는 아예 므낫세는 사라지고 에브라임, 나의 백성 에브라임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31장에 그렇게 불렀습니다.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은 미래입니다. 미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은 미래의 번영입니다. 과거는 십자가 밑에 다 묻어버리고 미래에 꿈꾸는 자로서 뻗어나가는 겁니다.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국가도 미래가 열려야 그게 진정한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들에게 위대한 에브라임의 미래가 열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요셉의 이야기가 깊은 영적 의미를 가집니다. 이 요셉이 그 지혜, 요셉의 그 영적 분별, 요셉의 인내 세월, 하나님을 모시고 모든 만난을 극복하던 삶, 결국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으로 딱 집중을 해서 지난 날은 다 십자가 밑에 묻어버리고 미래를 향해서 신명나게 뻗어나가는 에브라임의 역사, 그 요셉의 신앙, 요셉의 통찰, 요셉의 생각 사상이 우리 자신의 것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